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 예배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찬송을, 합당한 영광을 주님 홀로 받으소서. 우리를 구원하시려 이 땅에 내려오사 또 모든 질고 다 당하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구원이 되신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성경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바르고 온전한 믿음을 소유하게 하시고 주님 다시 뵈올 그날까지 그 믿음 안에 주님과 연합하며 교제하며 자라나 열매 맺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어, 육 장 오십육 절이 오늘 본문인데요. 오십육 절의 말씀이 나오기까지 어, 육 장에 있었던 어, 전반적인 내용들을 중간중간 말씀을 살펴보면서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을 보면은 어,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 붙들어 임금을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돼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이신 이유는 억지로 붙들어 정치적인 왕이 되고 싶으셔서가 아니라 십자가를 지시고 죄 없으신 그분께서 저주받을 자로 나무에 달려 죽으심으로 만민의 죄를 사하실 그리스도로 어, 사람들이 알기를 바라셨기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메시아 되심을 보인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기적을 메시아라는 표적으로 여기지 않고 그 의식주의 해결에만 어, 예수님을 바라보았던 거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어, 제자들을 보내고 혼자 산에 계시다가 이제 물 위를 어, 걸어서 제자들에게 가셨고요. 갈릴리 건너편으로 이렇게 건너가시는데 그 건너편까지 어, 쫓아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 이들을 이제 한 번 더 책망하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그러니까 이 표적이라는 말은 이적을 받기 때문에 나를 찾는 것이 아니다, 이 말씀이 아니라 내가 메시아라는 증거를 보고 메시아인 나에게 믿음으로 나온 게 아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럼 왜 나왔냐? 떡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계산이 딱 나오는 거죠. 예수님 따라다니면 일 안 해도 먹고 사는데 문제가 전혀 없겠구나. 예수님이 가장 싫어하셨고 가장 경계하셨던 것은 무엇입니까? 공생애 기간 동안에 예수님이 절대 타협하지 않으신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당신을 구약에 예언된 우리 죄인들의 죄를 사하실 메시아 그리스도로 오시는 것을 말고 다른 어떤 것으로 오해하는 것을 싫어하셨고 용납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얘들아, 지금 먹고 사는 문제가 지금 너희에게 문제가 아니다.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해라. 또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근데 말을 또 못 알아들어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믿는 것이 예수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는 이 영생한다라고 한 번 더 가르치십니다. 그런데요, 참 이렇게 완악하지요. 이 의식주, 이 먹고 사는 문제에 이들의 마음이 가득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당신을 믿도록 하는 표적이 뭡니까? 방금 전에 표적을 보이셨잖아요. 오병이어의 기적이요. 근데 이걸 왜 물어봤냐면요, 모세가 보여준 표적은 이 남자만 오천이 아니라 이스라엘 모든 민족이 먹었고 매일 아침마다 만나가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예수님 당신이 보여준 게 뭐 좀 대단하긴 한데 어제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 말고는 못 먹었잖아요. 근데 어제는 먹었는데 오늘은 또 못 먹었잖아요. 그거 계속 주셔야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이런 종류의 말도 아닌 얘기를 예수님 앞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요, 갑갑하셨을 건데 또 한 번 얘기해 주세요. 그 모세가 너희한테 준 게 아니다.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애초에 모세가 준 것도 아니었고 모세가 너희를, 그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너희에게 내려준 그 만나는 너희를 영생하도록 못하지 않았냐. 그런데 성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내려주셨다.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하면서 복음 진리를 또 한 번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제 보세요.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그러니까 이들은 아직도 모세 만나 거기에 딱 매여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거 주세요. 그 그거가 이들에게는 모세를 통해서 매일 아침마다 이스라엘 모든 민족의 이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주었던 그거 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는 생명의 떡이니. 예수님의 요한복음에 나타난 자기 선언이지요. 나는 너희들 먹고 배부르고 화장실에 갔다 나오면 다시 배고픈 그런 양식이 아니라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당신께서 하늘에서 내려온 성부께서 보내신 죄인의 죄를 사하고 영생하도록 하는 구원이심을 명백하게 한 번 더 알리십니다. 그런데요, 사람들 보세요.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려 이르되, 뭐라고 수군거립니까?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속 터지지요. <laughs> 여러분, 우리가 이렇습니다. 예수님은 영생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당신이 메시아다 말씀하시는데 제 경제 문제, 이 질병 문제, 자녀 문제, 그러면 이거 해결해 주시는 겁니까? 아니, 나는 메시아 그리스도다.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 성부께서 보내신 너희를 영생하게 하는 너희의 참된 왕 그리스도다. 그런데 우리는 또 뭐라고 한다고요? 아유, 아빠 요셉, 엄마 마리아, 뭔 자기가 어? 하늘에서 내려온 자냐? 아, 우리가 이런 자리에 결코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뭐 예수님께서 또 많은 말씀을 하셨지만요. 사십칠 절을 보면요. 다시 한 번 더 확증하십니다. 여러분, 이거 보면요. 정말 예수님은 끝까지 사랑하신 거예요. 제 성격 같았으면요. 됐습니다. <laughs> 갈 길 가십시오. <laughs> 당신이 바라는 건 줄 수 없으니까 아, 가십시오. 하고 그냥 <laughs> 갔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예수님은요, 이 속 터지는 사람들을 붙들고요, 한 번을 더 얘기해 주세요. 왜냐? 예수님은 그리스도로 오셨거든요. 성부에 순종하셔서 오신 것도 맞지만 이 답답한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오셨기에 또 한 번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아멘 아멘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가운데 나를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으로 믿는 자는 영생을 얻게 될 것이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너희가 지금 나에게 구한 그 만나 너희 조상들은 먹었지만 죽지 않았냐. 하지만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그런데요, 또 못 알아들어요. 또 못 알아듣고 또 다퉈요. 저 이 사람이 우리를 지금 식인종이 되란 말이냐? 어? 자기 살을 우리가 한 입씩만 뜯어 먹으면은 어? 무슨 무슨 동 하나만 구원하고 우리 민족을 구원 못할 텐데 뭐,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또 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요, 또 말씀해 주세요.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이 말씀은요, 비유로서 인자의 살과 피라는 말은 뭐 우리로 하여금 성만찬을 떠올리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인적으로 믿는 그 믿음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예수님을 그 주님 부르시는 숨 다하는 날까지 계속해서 믿으며 주님과 동행하는 그 믿는 자는 생명이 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안에 생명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영생을 소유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날에 그가 여러분을 다시 살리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입니까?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은 우리의 구원이 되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오늘 제목이지요. 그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거를요, 어, 신학적인 용어로 신비적 연합이다 합니다. 신비로운 연합이다 합니다. 오늘 저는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지금까지 쭉 설명을 해온 거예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못 알아들었어요. 자기 의식주에 이용해 먹으려고만 했어요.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예수 믿으면 잘 된다. 예수 믿으면 자식 잘 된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 나를 구약에 약속된 너희의 죄 사하실 메시아로 믿는 자에게 나는 그와 하나 되겠다. 그와 연합하겠다. 그는 내 안에 거할 것이요, 나도 그의 안에 거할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데 여러분이 왜 죄사함을 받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데 왜 여러분이 거듭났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데 왜 여러분이 부활하게 됩니까? 예수님을 믿는데 왜 여러분들이 천국을 소유하게 됩니까? 그 하나님이신 구원이신 예수님과 여러분이 하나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해주신 겁니다. 우리가 뭘 어떻게 해서가 아니라 믿는 자에게 인격적으로 전인적으로 예수를 인정하고 예수를 믿는 자에게 주님은 놀랍게도 그 높고 높으신 하나님께서 죄인과 연합하사 그의 죽으심이 나의 죽음이 되어 죄가 사하여지고 그가 부활하실 때 우리도 부활하여 거듭나 새 생명을 얻은 것입니다. 그가 성부를, 성부께서 그를 부활 승귀시키실 때 우리도 그의, 그와 연합함으로 하늘 보좌에 앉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연합을 이 땅의 그 어떤 논리로 설명할 수 없어 신비적 연합이다. 신비로운 연합이다. 그래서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성부와 성자 간의 그 긴밀한 연합, 그 긴밀한 교제, 이 긴밀한 교제를 통해서 성육신하신 예수님께서 그 공생애 사역을 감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성부와 성자께서 하나이시듯, 감히 뭐 그 연합과 우리가 비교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도 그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고 우리와 연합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받고 우리는 성화되어지고 우리는 천국까지 예수님과 함께 사는 줄로 믿습니다. 목소리가 격앙되지 않을 수 없는, 흥분되지 않을 수 없는 놀라운 복음의 비밀입니다. 우리에게 지분이 없어요. <laughs> 이 신비적 연합에, 이 신비롭고 놀라운 예수님과 우리가 어떻게 하나가 됩니까? 이해가 됩니까? 근데 주님이 은혜로 그것을 해주셨기에 그의 십자가는 내 십자가요. 그의 부활은 나의 부활이 되어 주님이 방금 약속하신 대로 죄사함 받고 생명과 영생을 얻고 부활하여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우리는 상속받게 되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살아가시겠습니까? 포도나무 안에 찰싹 붙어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시작은 예수님이었고 전적으로 예수님이 하신 연합입니다. 예수님이 은혜 베푸실 때 믿음으로 그와 연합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원 포도나무께서 가지된 우리를 더 깨끗하게 열매 맺도록 우리를 인도해 나가실 것입니다. 저는 어제 이 말씀 읽으면서 너무 기쁘고 감사하고 또 흥분되는, 앞으로 우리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어떻게 살긴요? 예수님과 연합하여서, 이 신비적 연합을 의지하여서 성화의 길을 걸어가시다가 열매 많이 맺으시고 주님의 제자라 칭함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예배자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샬롬.